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폭싹 속았수다 아이유 포브스가 선정한 K-POP K드라마 여왕에 등극했다는 소식과 폭싹 속았수다 속 아이유의 연기를 평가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포브스 코리아가 파워 셀러브리티 40 선정을 위해 국내 셀러브리티의 활동을 조사했습니다. 조사 기간 내 다양한 활동이 많을수록 이에 따라 잡히는 추정소득, 노출도가 높아지고 미디어의 관심, 대중 영향력 등 정량평가를 총망라해 포브스는 종합순위를 매겼습니다. 조사 기간 동안 한국 콘텐츠의 글로벌 파급력은 작품과 세대가 교체되며 지속됐습니다. 드라마 눈물의 여왕, 선재업고튀어, 폭싹 속았수다 같은 로맨틱 드라마 작품들은 해외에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가수들은 아시아, 북미, 유럽 등 해외 투어에 주력하며 글로벌 단위의 팬덤을 유지 확장하고 있고, 스포츠 분야에선 손흥민, 이정후, 이강인, 안세영 등이 모두 세계 무대에서 선전하며 강력한 한류 파워의 일부를 담당했습니다. 아이유가 2025 파워 셀러브리티 왕좌에 최초로 올랐습니다. 국내 엔터테인먼트 업계를 모두 아우르는 all-around player인 아이유는 2008년 15살에 데뷔해 작사, 작곡이 모두 가능한 싱어송라이터이자 배우로도 활약 중입니다. 아이유는 4만 5천석 규모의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콘서트를 개최하며 팬덤 동원력을 과시했습니다. 올 초 NETFLIX 최대 흥행작인 폭싹 속았수다에선 극중 주인공인 애순과 금명으로 1인 역을 펼치며 글로벌 흥행을 주도했습니다. 조사 기간 동안 음원소득, 공연 출연료, 드라마 출연료, 광고 출연료 등을 합친 아이유의 총 연소득은 약 320억 원대로 추정됐으며, 여기에 언론, SNS, 방송, 수상 부분에서도 골고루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포브스 코리아 셀럽 지수는 56.51점으로 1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5년 동안 파워 셀러브리티 1위는 2024년 블랙핑크, 2020년에서 2023년은 BTS가 차지했습니다. 세계적 보이그룹인 BTS는 군입대로 그룹 활동을 하지 못하면서 제대 후 활동한 멤버들만 조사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유튜브에서 달려라 석진 콘텐츠를 공개한 진은 2025 조사에서도 리스트에 이름을 올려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부문별 1위를 살펴보면 수입이 가장 높은 셀럽은 아이유, SNS에서 많이 언급된 셀럽은 가수 임영웅, 가장 많은 방송에 출연한 셀럽은 방송인 전현무, 언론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셀럽은 축구선수 손흥민, 아이돌 챔프와 셀럽 챔프에서 진행한 팬덤 투표에서 가장 득표수가 많았던 셀럽은 배우 김혜윤이었습니다. 다음은 폭싹 속았수다 아이유 연기를 극찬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아이유가 여우주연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맞아, 나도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그녀 옆에서 울었어. 아이유는 정말 대단해. 그러죠. 그녀는 여러 캐릭터를 정말 잘 연기했어요. 그녀는 애순과 금명의 배역에 딱 맞는 사람이었어. 올해는 그녀의 해가 될 거예요. 여우주연상은 꼭 받을 거예요. 아이유가 이 작품에서 정말 좋았어요. 이 작품을 보고 나니 너무 뿌듯해요. 이 드라마는 사람을 완전히 바꿔놓는 드라마 중 하나예요. 정말 감탄했어요. 배우들이 연기한 감정 연기는 정말 대단했어요. 세상에 아이유랑 박보검 그리고 그들의 예전 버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장면이 정말 아름다웠고 모든 게 완벽했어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이 드라마는 K드라마 역사의 한 획을 그을 명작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첫 장면부터 시청자들을 사로잡아 잊을 수 없는 감정의 여정에 푹 빠지게 합니다. 치밀한 스토리텔링부터 숨막히는 촬영, 그리고 탄탄한 아이유는 물론 모든 배우의 연기까지 모든 요소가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아이유는 탁월한 연기력을 선보이며 애순을 깊이와 뉘앙스로 생생하게 그려내며 그녀의 뛰어난 재능을 뽐냈다. 아이유가 연기에 있어서 정말 최고라는 걸 인정해줘요. 지금까지 제가 꼽은 최고의 한국 드라마 5편 중 2편에서 아이유는 주역이었어요. 박보검은 나오는 장면마다 저를 울게 만들었어요. 아이유는 정말 훌륭한 배우예요. 솔직히 모든 캐릭터가 연기를 잘했어요. 결국 이 드라마는 꼭 봐야 할 명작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훌륭한 대본에 주연 배우 아이유부터 모든 출연진의 연기가 훌륭했고 음악도 훌륭했고 후반 작업도 훌륭했습니다. 어색한 연기도 없었고 대본이나 스토리에 어색하거나 수정할 부분이 전혀 없었습니다. 불평할 게 하나도 떠오르지 않았어요. 2025년 최고의 드라마인데 아이유는 백상예술대상 드라마 부문 최우수 연기상을 받아야 해요. 이것은 고전이 될 것입니다. 10점 만점에 1000억점, 이 캐릭터들을 생생하게 묘사한 모든 캐스트에게 큰 찬사를 보냅니다. 다른 사람이 이 역할을 맡는 걸 상상할 수 없어요. 아이유는 두 역할을 완벽하게 연기해서 모든 상을 받아야 해요. 안 그러면 한국 전체와 싸우겠어요. 이 드라마 보면서 너무 많이 울어서 항상 머리가 아팠어요. 정말 재밌는 드라마였어요. 제 인생에 양관식이 필요해요. 예전에는 박보검 팬이 아니었는데 이제는 팬이 됐어요. 하지만 여전히 아이유가 더 좋아요.
정말 최고예요. 올해 최고의 드라마예요. 정말 재밌게 봤는데 마지막 회를 보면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이렇게 가슴 뭉클한 드라마는 처음 봤어요. 제작진 모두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게다가 아이유는 정말 멋진 배우예요. 10점 만점에 10점. 정말 명작이에요. 정말 좋았어요. 결말은 가슴이 뭉클했지만 결국 빈틈없이 잘 마무리됐어요. 드라마에서 바라는 최고의 요소라고 생각해요. 말 그대로 모든 게 다 있었어요. 게다가 제가 본 아이유의 첫 드라마였는데 아이유는 10점 만점이에요. 아이유가 해피엔딩 드라마에 출연한다고요. 아, 정말 행복한 날들이네요. 네, 배우들이 정말 생동감 넘치게 그려냈고 특히 아이유의 연기 덕분에 매 순간이 생생하게 느껴졌어요. 요즘 최고의 작품이에요. 와, 정말 와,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했어요. 16부작 중에 단 한 편도 지루하다고 느껴지지 않았어요. 저는 원래 박보검 씨 팬이었지만 이번 시리즈에서는 정말 큰 폭으로 발전했어요. 아이유 씨도 정말 대단했어요. 저는 아이유가 출연한 드라마라 괜찮을 거라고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어요. 저는 오랫동안 가수 아이유를 좋아했지만 그녀가 이렇게 연기를 잘할 수 있다는 걸 전혀 몰랐어요. 그녀가 1인 역을 맡은 걸 정말 좋아했어요. 봤어요. 울고 싶다면 추천해요. 10점 만점에 10점. 여러분, 이 드라마는 역대 최고의 K드라마예요. 이 언덕에서 죽고 싶어요. 이렇게 감동적이고 감정적으로 몰입한 적은 처음이에요. 제 인생관이 완전히 뒤흔들렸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한 작품이에요. 온몸으로 이 드라마를 사랑하고 특히 아이유의 연기를 사랑해요. 정말 좋아요. 대본도 연기도 너무 좋아요. 아이유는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를 선보입니다. 금명은 아빠가 소리치자 표정이 너무 리얼해서 아이유 연기가 정말 대단하더라. 아이유의 연기는 정말 놀라웠어요. 다들 너무 많이 울어서 배우들이 안쓰러웠어요. 정말 감동적이고 따뜻했어요. 슬프지만 외롭지 않았어요. 정말 훌륭해요. 이 드라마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울컥하고 울게 됐어요. 마지막 회를 방금 다 봤는데 얼마나 울었는지 눈이 따끔거리네요. 그래도 눈물이 펑펑 났어요. 스토리도 완벽하고 배우들도 너무 훌륭해요. 사실 아이유 때문에 보기 시작했는데 너무 좋아서 완전히 넋을 잃고 봤어요. 정말 좋아요.
정말 최고였어요. 또 볼 거예요. 한국판 드라마 This is Us 같은 느낌이었어요. 매회마다 눈물이 났고 마치 제가 직접 겪은 것처럼 느껴졌어요. 아이유의 연기에 정말 감탄했어요. 물론 그녀가 훌륭한 배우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세상에. 아이유가 왜 이 작품에 참여하게 되어 자랑스럽고 감사하다고 생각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아요. 이 드라마는 제 마음속 깊이 파고들어 감동을 줬어요. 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어요. 정말 걸작이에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폭싹 속았수다의 출연이 아이유에게 얼마나 국내외 인기를 올려줬는지 알 수 있는 반응이고 역으로 아이유 때문에 이 드라마의 인기가 올랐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아이유가 K-POP 스타로서 K-드라마 배우로서 더 발전하며 한류 발전에 기여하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